모닝 승용차 추첨을 앞두고 있습니다. 2000.
안녕하세요, 사커 유튜버 양스타입니다. 저는요, 마음 많은 영국인 바로 이곳에 나와 있는데요. 어디냐? 여기가 바로 제 고향 파주시입니다. 파주 시민축구단이 올해 4부 리그에서 3부 리그로 승격이 됐대요. 아, 축하 좀 한번 해주세요. 오늘 홈 개막전이 바로 이곳 파주 스타디움에서 펼쳐집니다. 예. 지역팀을 응원하면 어떨지 좀 궁금해가지고, 사실 뭐 좋아하는 팀도 없고 응원하는 팀도 딱히 없어가지고, 뭐 맨유 말고는, 그래가지고 특별히 제 고향인 파주에 와가지고 파주 팀을 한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랑 붙습니다. 경주시랑. 파주시의 필승을 기원하며 출발! 한번 경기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주 스타디움 오늘 홈 개막전이어가지고 보시면은 경품이 있어요. 소형 승용차, 한우 한 마리, LED TV 등. 아주 열창, 파주 열창하고 계세요. 입장료는 무료라고 들었거든요. 일단 여러분 티켓을 받았습니다. 미디어 조끼를 주셨어요. 제 채널 보여드리고, 아, 그래 이럴 때 진짜 구독자 많이 힘이 되네. 촬영을 허락을 받았으니까. 심판분들이 나오셨습니다. 무서워서 말을 못 걸겠어. 꼭 이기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디 뛰세요? 백이요 아니면 사이드? 아, 사이드. 한골 넣으시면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다 막아주세요 오늘. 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주장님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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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수 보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만 방해하고.
영화 말고 뒤에.
주시는 건가요? 이거?
네, 하나 드릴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예, 아유, 서포터즈 화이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파주 화이팅! 아, 고맙습니다. 몇 개만 좀 여쭤봐도 될까요? 파주가 4부에서 3부로.
네. 1년 강등됐다가 1년 만에 다시 올라왔죠.
네. 아, 네, 어떻게 스코어는?
경주 상대로 한 초반에는 많이 좋았는데 작년에 경주가 우승하면서 지금 페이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부담되는 팀이죠.
네. 아, 쉽지 않은 첫 경기가 되겠네요.
네네.
아, 주요하게 봐야 될 선수. 파주의 약간 에이스.
골키퍼를 좋아하기 때문에 나카무라.
머리 스타일이.
나카무라상이죠.
맞아, 맞아. <laughs> 파이팅.
실수할 때도 있지만은 또 골키퍼가 외로운 포지션이기 때문에 잘 막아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아, 김덕수 선수 화이팅!
네네. 김덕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누구 혹시 누구 응원하시나요?
화이팅! 저도 마찬가지로
아, 예. 골키퍼 인기가 많네요.
네네.
아, 그래. 파이팅. 오늘 그래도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파주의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현수막 한번 찍어도 될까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가족분들이세요? 네. 박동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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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분들, 어머님, 어머님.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입장한다, 입장한다.
아, 유니폼 색깔도 정말 예쁘네요. 주황 색깔. 자, 일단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전반 3분 촬영 준비하느라 3분 정도 늦어졌는데 때려봐야지. 오는 방향으로. 아, 먹혔잖아! 먹혔어!
공격 수비 들어가고 있고.
왼쪽에 크로스, 아우 슈팅! 어허.
그죠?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예. 등으로 흘려주고.
아하, 여기.
너 오자마자 먹혔잖아. 너 오자마자 먹혔잖아.
그래?
어. 와, 역시 7번! 와, 역시 7번!
썬 아니었어?
와, 너무 멋있어! 제발, 제발! 아! 오, 씨. 와, 잘한다.
파주의 손이네.
야, 친구가 너무 잘하는데?
어림없는 볼. 안 돼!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잘하네, 경주가. 괜찮아! 괜찮아!
예? 그럴 수 있지.
파주 화이팅! 파주 화이팅! 후반전이 시작이 되는데 2대 0으로 저희가 지고 있어요. 후반에 따라잡지 않겠습니까? 동점을 넘어선 역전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주 화이팅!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나의 사랑 파주! 나의 사랑 파주! 아! 추가 시간 3분, 추가 시간 3분, 추가 시간 3분, 화이팅 화이팅! 파주! 파이팅! 파이팅! 끝까지 끝까지! 약했어, 약했어, 약했어. 어이, 파울! 아, 아쉽다.
다 떨어졌어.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아, 아쉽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아쉬운가 보다, 저 선수 혼자. 한 골 딱 넣었을 때까지만 해도 아, 이거는 되겠다, 동점 아니면 역전까지 가겠다 싶었는데 경주가 또 수비를 딱 잘하다 보니까 다음번에도 승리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파주 선수들, <laughs> 우리 파주 선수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안녕. 경기가 끝나고 응모권 추첨을 하고 있는데 하나 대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TV는 내 거야.
직접 한우 한 마리를 2263번.
나 아니야? 내 거 아니었어? 2100이구나 나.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모닝 승용차 추첨을 앞두고 있습니다.
2182번.
400.
안녕.